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창화 영숙입니다. 오늘은 싱싱한 전복으로 만드는 전복 파스타, 전복이 내장까지 다 사용해서 만드는 전복 파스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입니다. 자, 전복은 저렇게 솔을 사용해서요, 저렇게 하얀색 살이 나올 때까지 깨끗하게 문질러서 씻어서 물기를 빼주세요. 자, 끓는 물에 소금 한 작은술을 넣고 손질한 전복을 40초만 겉만 조금 익히는 거예요. 40초만 데쳐내겠습니다. 데쳐서 깨끗하게 씻어서 잘 떼내기 위해서예요. 네, 깊이 입 쪽으로 숟가락을 깊이 쑥 찔러 넣어서요, 살을 분리해 보세요. 완벽하게 살이 저렇게 떨어집니다. 신기하죠? 네, 다시 한번 저렇게 입 쪽으로 속으로 꾹 눌러서 저렇게 분리하면 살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요. 네, 전부 분리된다는 거 다시 한번 보세요. 네, 깊이 저렇게 깊이 넣어서 잠깐 데쳤는데 신기하죠? 자, 이제 내장과 살을 분리할 건데요. 가위를 이용해서 저 옆에 내장하고, 네, 저 조심하세요. 네, 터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입쪽을 칼집을 살짝 내서 꾹 눌러보세요. 이빨 두 개가 딱 나옵니다. 네, 저기를 전체적으로 다 잘라내면 너무 많이 손실이 있으니까요. 저렇게 칼집을 딱 가위집을 내서 싹 누르면 뿅 하고 두 개가 나온다는 것, 이빨이 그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전복 3마리를 가지고 파스타를 만들 건데요. 전복 3마리분 내장을 저렇게 잘게 다져주세요. 내장 영양가가 굉장히 많대죠. 네, 그리고 마늘종을 썼습니다. 저는. 자, 여러분들은 뭐 고추를 써도 되고요. 쪽파를 써도 되고요. 파를 써도 되고, 초록색 뭐 다른 야채를 쓰면 됩니다. 송송송 저렇게 썰어졌고요. 알리올리오니까요. 오늘 오일 파스타니까요. 네, 마늘이 들어갑니다. 마늘을 두세 조각으로 너무 얇지 않게 썹니다. 자, 이번에는 전복 두 개, 가니쉬로 놓을 전복 두 개를 이렇게 격자무늬 앞면에 0.3cm 정도, 0.3에서 5cm 정도 그 넓이로 격자무늬 칼집을 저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한 개는 나박나박 썰어주세요.
자, 그리고 파스타면은 소금하고 올리브유를 한 큰술씩 제법 많이 넣죠? 넣고서 8분 정도만 삶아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파스타를 볶을 거예요. 팬에 버터 한 조각을 녹여놓고요. 이거는 파스타 볶는 게 아니고요. 가니쉬 만드는 거예요. 아까 격자무늬 내놓은 버터구이, 전복 버터구이를 하는 거예요. 자, 저렇게 버터구이를 하고 마지막에 파마산 치즈가루를 조금 뿌려줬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파스타를 볶을 겁니다. 올리브유를 충분히 두릅니다. 충분히 두르고 불은 중불 정도 하셔야 돼요. 네, 마늘을 향을 낼 거예요. 너무 불이 세면 마늘이 새까맣게 타고 향은 안 납니다. 그래서 중불 정도에서 마늘을 서서히 익혀가는 거예요. 자, 마늘 향을 맡아보면 마늘 향이 나겠죠? 네, 알리올리오의 기본이죠. 마늘을 중불에서 오랫동안 볶는다. 오랫동안 충분히 볶아주고요. 마늘 기름이 만들어지겠죠. 제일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일 파스타에서 마늘을 중불에서 충분히 볶아주고 마늘 향을 내고 마늘을 익히는 거죠. 그리고 새카맣게 만들지 않고요. 약간 갈색 정도 나는 그런 빛깔로 마늘을 볶아줍니다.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오랫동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다진 전복 내장과 나박썰 전복 살을 볶아주세요. 그리고 마늘종, 송송송 썰어놓은 마늘종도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자, 마늘종도 마늘의 배이기 때문에요. 마늘 맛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비린맛을 잡는 데 탁월하겠죠? 자, 소금 후추 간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간은 딱 한 번 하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충분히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 전복의 비린맛 특유의 바다에서 나는 아이들의 나는 냄새를 좀 잡아줄 화이트 와인을 충분히 좀 뿌려줍니다. 저는 면수를 넣지 않고 화이트 와인을 충분히 뿌려줬어요. 알코올은 날아가고 비린맛도 같이 데리고 날아가겠죠? 안녕.
자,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자, 옆을 봤더니 면이 거의 삶아졌습니다. 바로 오일링하지 않고 바로 건져서 파스타면을 스파게티를 넣고, 자, 이제부터 육수, 저 국물을 스파게티 면에 스며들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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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을 돌려주면서 침투시킵니다. 올리브 오일하고 면하고, 면에 올리브 오일도 물론 면에 있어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 국물과 내장에 있는 영양 성분 이런 게 다 흡수되게 계속 오랫동안 충분히 볶아줍니다. 우리가 8분밖에 삶지 않았기 때문에요. 조금 덜 익었었거든요. 나머지 익힘을 전부 저기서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에 버터 조각, 버터 몽떼 넣어서 충분히 버터 녹을 때까지만 저어주면 돼요. 자, 다 녹았으면 불을 끄고 완성됐습니다. 이제 접시에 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스타 접시에 자, 저렇게 젓가락이나 집게를 이용해서 잘 감아주세요. 자, 감아서 밑에 있는 내용물 담고 접고서 저렇게 좀 조금 서 있어 보세요. 저렇게 금방 빼지 말고 좀 약간 이렇게 돼야지 좀 이렇게 고정이 좀 되거든요. 저기 좀 서 있다가 살짝 빼보세요. 네, 그대로 있죠? 무너지지 않죠? 연습 몇 번 해보시면 괜찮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옆에 좀 닦아주시고요. 이제 가니쉬를 올려야 되겠죠? 전복 2개, 버터구이한 전복 2개, 피클, 예쁜 피클도 곁들이고 버터구이한 전복을 올렸더니 아주 맛있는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 파마산 치즈가루 있으면 조금 뿌려주시면 더 완성도 높은 파스타가 되겠죠. 여러분, 전복 파스타 내장까지 전부 썼죠? 전복 3개로 만든 전복 파스타. 그리고 제가 어저께 만든 피클, 네, 연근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장을 같이 넣어서는 처음 해봤거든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우! 마늘종이 있더라고요. 초록색 이제 야채를 좀 넣고 싶은데 뭐가 있을까 생각하고 있다가 마늘이 있어요, 냉장고에. 그래서 마늘 세 줄기를, 마늘종 세 줄기를 넣었어요.
신의 한 수네요. 전복의 그 특유한 냄새 있잖아요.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소금물에 한번 전복을 데쳐서 손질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좀 그 바다의 비릿한 냄새 이런 게 많이 잡혔어요. 역시 전복 버터구이는 언제나 진리예요, 진리. 전복 생으로도 먹기도 하잖아요. 살아있는 거랑. 단연 최고입니다. 전복 파스타 강추입니다. 강추. 이건 여러분 드실래요? 와우, 안 돼요. 안녕.